One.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둠바 비밀작전 피날레 입구는 직원 로비 혹은 쓰레기 처리장을 많이 선택합니다. 직원 로비는요, 바로 로비로 진입하게 되는 장점이 있고, 쓰레기 처리장은 직원 로비보다는 시간이 더 소요된다는 단점이 있으나 보통 구십 퍼센트 이상이 직원 로비를 선택하기 때문에 가끔 선택해서 하기에는 신선한 맛이 있습니다. 취향에 따라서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시작하게 되면 레스터가 준비해놓은 차량이 있지만 준비된 차량을 타지 않아도 됩니다. 지나가는 시민 슈퍼카나 스포츠카를 이용해서 도착하면 약 삼십 초 이상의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직원 로비 보안문을 이 단계 카드로 긁고 입장해주세요. 입장 후에 스턴 건으로 두꺼비 집을 무력화시켜주세요. 금속 탐지기 너머 적의 젠 위치가 네 가지 유형으로 나뉘게 되는데요. 첫 번째, 정면에 적이 한 명 보이는 경우, 두 번째, 정면에 적 두 명이 보이는 경우, 세 번째, 오른쪽에 적 두 명이 보이는 경우, 마지막 네 번째, 왼쪽에 적 두 명이 보이는 경우입니다. 비밀작전은 스턴 건과 소음기가 장착된 에스엠지가 기본으로 주어집니다. 스턴 건은요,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고 아무리 많은 씨씨티비를 무력화해도 절대 적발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총으로 씨씨티비를 부술 수도 있지만 총 한 개까지만 부실 수가 있습니다. 총으로 씨씨티비 두 개 이상 부술 경우 적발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입구 들어와서 보이는 씨씨티비는 스턴 건으로 무력화를 시키고 지하 금고 앞에 위치한 씨씨티비를 부수는 게 정석입니다. 에스엠지 총은요, 소음기가 장착되어 있어서 무제한으로 발사해도 걸리지는 않습니다. 첫 번째, 정면에 적이 한 명 보이는 경우입니다. 정면에 한 명, 소음기 총으로 뚝배기 날리시고 스턴 건으로 씨씨티비를 무력화시켜주세요. 왼쪽 구석에 두 명의 보안요원이 잡담하고 있는데요. 소음기 총으로 깔끔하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상황실 진입 전에 창문으로 보이는 안쪽 보안요원 한 명까지 제거해주시고 카드 긁고 들어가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정면에 적이 두 명 보이는 경우입니다. 두꺼비 집 스턴 걸어주시고요. 적의 위치를 먼저 파악해주세요. 금속기 앞쪽으로 너무 붙게 되면 적 부채꼴 시야에 들어가서 걸리기 때문에 살짝 떨어진 상태로 적을 차례대로 잡아주세요. 씨씨티비에 스턴 걸어주시고 창문으로 보이는 보안요원을 미리 총으로 잡아도 되고요. 문을 열고 들어가서 R키로 뚝배기를 날려도 안전합니다. 세 번째, 오른쪽에 적 두 명이 보이는 경우입니다. 두꺼비 집에 스턴 먼저 걸어주시고요. 각을 만들기 위해서 탐지기를 살짝 넘어온 상태로 적을 처리해주세요. 오른쪽으로 간 후에 창문으로 보이는 두 명의 보안 요원을 제거해주세요.
보안증 긁고 들어가면 됩니다. 네 번째, 왼쪽에 두 명이 보이는 경우입니다. 두꺼비집 먼저 스턴 걸어주시고 그냥 오른쪽으로 빠져나오면 됩니다. 상황실 안에 있는 적을 미리 처리해 주시고요. 보안증 긁고 진입하신 후에 상황실 안쪽에 있는 적까지 마무리해주세요. 상황실까지 들어오면 지하로 내려가는 입구 근처로 정찰 보안요원 한 명이 돌아다니는데요. 씨씨티비가 있는 곳에서 잡으면 시체가 적발이 되니 엘리베이터 앞을 지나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뒤에서 R키로 뚝배기를 날려주세요. 방탄 무장을 했기 때문에 총을 쏘게 되면 무조건 적발됩니다. 또한 창문으로 적과 아이 컨택을 하게 되면 적발될 수도 있으니까요. 안쪽에서 대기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안요원 제거 후에 상황실 안에서 오늘의 금고를 개방해 주시고요. 파티원이 오늘의 금고 머니 회수할 동안 보안증 긁고 지하로 내려갑니다. 이 위치에서 삼 인칭으로 적이 올라오는 걸 파악해주세요. 올라왔을 때 R키로 뚝배기, 계단에 씨씨티비가 있는데요. 씨씨티비 시야에 사 초 이상 대기할 경우 적발이 되지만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는 정도는 감지하지 못하니 안심하고 내려오시면 됩니다. 금고 앞까지 이동하시고요. 두 번째 문을 열 때 보안요원 한 명과 마주치게 되는데요. 뚝배기로 가볍게 기절시켜주세요. 바로 위쪽에 씨씨티비 총으로 부셔주시고요. 오른쪽에 있는 적 두 명도 소음기 총으로 제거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파티원이 내려오면요, 동시에 보안키 긁어서 입장해주시고 금고 드릴 열 때 P키 온라인 취소로 화면 스킵하신 후에 금고 내용물을 싹 털어주시면 됩니다. 금고 털고 나올 때 길 뚫는 방법입니다. 금고를 다 털고 나서 맨트랩을 벗어나기 전에 두 명의 무장 경비원이 안쪽으로 들어갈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들어가는 걸 확인하셨으면 오른쪽으로 착 붙어서 이동하시면 됩니다. 일 인칭이 이동하기 편합니다. 완전히 밀착해야 적의 시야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보안카드 긁고 일 층으로 올라가주세요. 계단에는요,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대사기극과는 다르게 상황실 밖에도 적이 없습니다. 바로 상황실로 들어가서 여섯 시에 위치한 적을 R키로 제거해주신 후에 오늘의 금고를 개방해주시면 됩니다. 뒤쪽에 한 명의 적이 더 있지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의 금고를 다 털고 나갈 때 지나가는 경비 한 명만 조심해주세요. 경비원이 지나갔을 때 유유히 빠져나가시면 끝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도 요청이 들어와서 한번 제작을 해봤는데요. 카지노 습격 입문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찰서 헬기장까지 가는 두 가지 방법은 이전 영상 칠십오 번 대사기급 공략편에 있으니 해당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시청 감사합니다.